안녕하세요. 저는 박해현이라고 합니다. 조선일보에서 문학 전문 기자를 지내다가 지난해 정년 퇴임했습니다. 현재 인터넷 매체 자유기고가로 서평을 쓰거나 때때로 해외 문학을 번역하고 있습니다. 주인공 선자의 아버지 훈이 어, 세상을 뜬 뒤 장례를 치르는 장면입니다. 선자와 양진의 슬픔을 단 세 문장으로 그린 대목입니다. 선자가 열세 살이 되던 해 겨울에 훈이가 결핵으로 조용히 죽었다. 양진과 선자는 장례를 치르면서 슬픔을 가누지 못했다. 다음날 아침 젊은 과부는 잠자리에서 일어나 평소처럼 일을 시작했다. 더 긴 말이 필요 없다는 듯이 작가는 등장인물들이 처한 운명과 거기에 자연스레 반응하는 행동을 매우 냉정하게 처리했습니다. 소설 파친코에 담긴 삶의 메시지가 잘 들어있다고 봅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이 닥쳐도 평소처럼 일을 시작했다 하면서 살아남아야 하는 사람들이 이 소설의 주인공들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독일의 숄츠 총리가 우리는 시대 전환에 직면했다 라면서 어, 이런 말을 하는 연설을 최근 프라하에서 했습니다. 세계는 또다시 약육강식의 시대에 들어섰다고 합니다. 약소민족 국가의 주권을 보호하는 그런 국제질서, 그리고 인류의 보편적 양심이 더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디아스포라 문학은 역사의 무대에서 약자로 내몰린 소수자의 목소리를 존중하도록 모든 인간의 연대감을 촉구하는 문학입니다. 그렇게 지금 그 역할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민진 씨의 파친코가 한류 열풍에 특히 문학적 성과를 대표한다는 점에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날 미국 문학은 그 구성원들의 인종적, 민족적 이런 다양성 덕분에 세계 문학의 용광로가 된 듯합니다. 이민진 씨가 그런 창작 환경 속에서 세계인이 공감하고 공유할 수 있는 한국적 가족사를 뛰어나게 형성한 노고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